회차 가셨을 때의 일입니다. 일본에는 기독교인들이 별로 없습니다. 참으로 이상하죠. 일본이라는 나라는 우리보다 기독교를 먼저 받아들였고 또한 그 선교의 기지가 되어서 한국에 복음을 전할 때 꼭 들려야 하는 것이 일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일본의 복음화율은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목사님은 왜 이렇게 복음화율이 작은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일본인 현지 목사님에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일본인 목사님이 대답을 합니다. 우리 일본 사람들은 남의 프라이버시를 존경하기 때문에 종교를 갖는 것은 자유라고 생각해서 그걸 강요하거나 권면하거나 그렇지 않는다는 대답을 하였습니다. 자기들의 문화 습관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듣고 있던 한국 목사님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일본을 다녀보니 지진 폭발한 흔적이 많고 그곳에 용암이 지금도 솟아오르는 곳에 온천이 많지 않습니까? 만일 그 뜨거운 물이 펄펄 끓어오르는 것을 향해서 어린아이가 아무것도 모르고 기어가고 있다면 당신들은 뭐라고 할 겁니까? 얘야, 너 좋은 대로 결정해라. 거기 뜨거운 데 들어가면 아마 삶은 통닭이 될 거야. 그러나 그게 싫으면 미리 피하든지 네가 알아서 해라. 이렇게 말할 수 있나요? 아이는 그것이 위험한 것인지도 모르고 기어가고 있는데 누군가 달려가서 그 아이를 끌어안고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독교란 종교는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한 종교가 아닙니다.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종교입니다. 교회의 목적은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데 교회의 존재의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이제 추석을 맞아 많은 성도님들이 일가 친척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믿지 않는 나의 일가 친척을 만났을 때 여러분들은 이제 어떻게 하시렵니까? 그리스도를 향한 순교자가 되지 않으시겠습니까? 저희 아버님은 독자였고 집안의 종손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처음 받아들였던 분이었습니다. 그분은 종손이었기에 저 관악산을 넘어서 영수사에 가서 제사를 드려야 하는 일이 있을 때마다 성경책을 우물가에 숨겨놓고 뛰쳐나와서 교회에 가서 기도해야 했다고 많은 주위의 친지들이, 그리고 우리 아버님을 아는 그러한 사람들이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십 년, 이십 년이 지나고 삼십 년이 지나고, 그리고 이제는 우리의 일가 친척 중에, 가까운 일가 친척 중에 주님을 믿지 않는 그러한 친척은 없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선교자가 되고 여러분들이 순교자가 돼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순교자의 거룩한 피는 반드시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는 걸음이 됩니다.
아멘.
초대교회를 중심으로 한 전도활동은 주변으로 급속히 확산되었습니다. 정치적으로 로마 제국의 통치 아래에 있었으나 황제 숭배라는 그러한 우상 숭배의 반대적인 입장을 가진 기독교인들은 박해를 결코 면할 수가 없었습니다. 스데반의 순교 이후 흩어진 교인들은 그들의 처소에서 복음을 전파하여 교회를 세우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제는 선교의 중심지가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으로 변화되는 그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흩어진 자들의 복음 증거의 모습을 기록하면서 사마리아 지역의 활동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 유의해야 합니다. 유대사의 배타적인 시작을 넘어 하나님의 세상을 향한 구원의 계획이 이 사마리아 땅에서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마리아 땅에 전해진 복음이 어떠한 복음인지 오늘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멘.
첫째는 이 사마리아 땅에 증거된 복음은 제한되지 않는 복음이었습니다. 사 절과 오 절을 보면 함께 사 절과 오 절을 읽겠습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예루살렘 교회에서 일어난 핍박은 성도들을 흩어지게 하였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힘없는 자들의 단순한 도주처럼 보였지만 그것은 씨 뿌리는 자의 손에 들려진 씨앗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흩어 뿌려져서 열매를 맺는 학선의 의미가 그 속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이방인보다도 더한 죄인으로 취급받았던, 이방인보다도 더한 죄인으로 취급받았던 혼혈민족이었던 사마인, 사마리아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진 것입니다. 사도들이 갖고 있던 유대주의적 성격을 벗어버리기에 충분하였던 것입니다. 사도 중 한 사람인 빌립은 사마리아 성에 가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였습니다. 그의 사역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접하게 되었고 또 복음적인 생활을 한마음으로 쫓게 되었습니다. 신하의 핍박을 당하여 흩어진 자들과 주님의 사도들의 헌신으로 하나님의 구원 소식은 땅 끝을 내다보며 사마리아를 비롯한 여러 지역에 심겨졌습니다. 이것은 지역적인 측면에서뿐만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있어서도 병마와 사단의 압제 속에 있던 자들에게도 심겨지는 복음을 의미합니다. 결코 복음은 제한되지 않습니다. 복음은 언제 어느 곳에서나 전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 교회의 복음 증거적 사명을 감당케 하시려고 외부적으로 박해라는 채찍을 사용하셨습니다. 우리는 생활 형편이 넉넉해지기 시작하면서 오히려 이러한 복음 증거의 사명을 소홀히 여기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경제적인 삶의 조건이 좋아지면 더욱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전력을 다해야 함이 옳은 일인데 실상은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유대적 관습에 젖어있던 사람들이 사마리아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해하기 어려웠던 듯이 우리는 경제적 풍요 속에 거하면서 상대적 우월주의에 빠져 빈곤과 영적 공허함에 허덕이는 자들에 관한 관심이 부족하지 않습니까? 두루다니며 두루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초대교회의 이 아름다운 모습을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견지하며 본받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아멘.
저는 정말 고민이 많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에 풍성한 은혜를 허락하시고 물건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세요. 그때마다 한 가지 고민이 생깁니다. 선배들의 모습, 풍요로 인하여 하나님의 사명을 잊어가는 그들의 모습을 우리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석천교회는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힘든 가운데서도 정말 정말 귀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욱더 하나님의 충만한 물건의 은혜를 주셔서 힘있게 감당하게 해주세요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나태해지지 않을까 걱정하며 기도할 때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도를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만큼의 물건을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풍족함으로 인하여 나태해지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붙들린 그러한 풍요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풍요하시더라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내어놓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사마리아 땅에 전도된 복음은 자유를 선포하는 복음이었습니다. 먼저 복음의 능력은 핍박받아 흩어진 사람들을 능동적으로 살게 하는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여기서 능동적이라는 것은 자유를 이야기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결코 수동적이어서는 안 됩니다. 순종의 의미에는 능동의 의미도 함께 포함되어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로마의 압제로 자칫 위축될 수 있는 여건들임에도 불구하고 그 중심의 복음을 지닌 자는 결코 세상의 힘에 정복되지 않았습니다. 유대적 배타주의에 사로잡힌 이들의 고정관념들이 깨트려졌습니다. 빌립은 사마리아 성까지 나아가 복음을 전하는 담대함을 보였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인종적으로 또 종교적으로 잡종이라 여겼으며 심지어는 이교도들이라고 규정하여 상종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악한 영혼들에게 지배받던 자들과 육체적 질고로 고통받던 자들에게 자유함을 선포하는 모습으로 빌립이 나타났습니다. 인간적으로 치유되지 않는 여러 증상들이 복음의 능력을 통하여 온전함을 되찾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을 끌고 가던 마술적 기운을 제압하며 그 기운에 눌러 따라가던 사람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케 하는 복음을 전하였던 것입니다. 마술적인 요소와 하나님의 기사가 서로 유사성이 있는 듯이 보이지만 실상은 전혀 다릅니다. 마술은 그 행하는 자 스스로를 높이고 사람들을 자기 유익의 수단으로 지배하려는 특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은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의 능력을 입은 자에게는 참 기쁨과 참 자유를 가져다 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기사와 이적은 언제나 복음의 선포와 함께 모습을 드러냈고 모습을 갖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 보이시기 위한 하나님의 하나의 표적에 불과합니다. 그것 때문에 예수를 믿는 자들도 많았지만, 그러나 표적과 기사가 복음의 궁극적인 내용은 아닙니다. 우리는 어떤 신비한 체험이나 이적들을 신앙생활에서 갈망하지 않습니까? 참된 신앙은, 참된 신앙은 매일 묵상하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자라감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제 집안에 부끄러운 이야기 하나가 또 있습니다. 제 작은 할아버지가 예수님을 믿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참으로 어이없는 일이었는데, 저희 작은 할머니가 무릎이 아파서 점집에 갔습니다. 점쟁이한테 물어봤더니 혹시 집안의 종손이 당신들과 종교가 다르지 않습니까? 그 종손의 종교를 쫓아가야 그 무릎이 낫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신앙이 장로님이 되었고 그분의 자손들이 통해서 목사님이 세 분이나 배출되었습니다.
네.
한국에서 한 분, 미국에서 두 분의 목사님이 지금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어떻게 이루어질지 모릅니다. 셋째로, 사마리아 땅에 전해진 복음은 예수 이름의 복음이었습니다. 사마리아의 한 성으로 내려간 빌립은 성령의 능력으로 많은 병자와 연약한 이들을 낫게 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생명의 양식인 복음을 전해주었습니다. 지금까지 사마리아 사람들이 듣지 못했던 영생을 얻게 하는 복음을 빌립이 증거하였던 것입니다. 그 복음의 내용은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것이고 다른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이 땅에 사람들 속에 찾아왔다는 선포였고, 또 그 나라의 일원이 되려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대한 믿음의 유무에 달렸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증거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그의 나라에 들어가서 영원히 거하는 복음의 축복의 능력이, 은혜가 넘쳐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추구해야 할 참된 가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얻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것만이 우리 생애에 있어서 영원히 남는 것입니다. 물질의 부도, 세상의 권세도, 행복한 가정도 순간적으로 주어졌다가 결국은 사라지는 덧없는 것입니다. 복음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복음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킴으로 더욱더 적극적으로 자신들에게 주어진 삶에 힘쓰게 합니다. 그로 인해서 그의 결과로 더 많은 재물, 권세, 안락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의 목적은 아닙니다. 오늘날 많은 타락한 목회자들이 축복을 붙이며 복음의 내용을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기복주의 신앙, 물질적 축복, 적극적 사고. 그렇습니다. 이것이 없어도, 없어도 된다는 이야기는 결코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의 부산물입니다. 산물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삶이 변화되면 자연히 주어질 수밖에 없는 당연한 것입니다. 근데 우리의 타락된 목회자들은 이것이 최선이고 이것이 목적이라고 우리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인본주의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슈바이처, 톨스토이가 진정 하나님을 바로 믿었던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슈바이처는 인간 예수에게만 꽂혀 있었고 하나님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던 어리석은 자유주의자 신앙인이었고 목사였습니다. 그는 세상을 향하여 선을 행하였을지라도 결코 하나님의 기쁨이 되지 못하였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우리들이 알고 있는 조엘 오스틴, 적극적인 사고방식이라는 그러한 책을 냈던 사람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그 책을 읽고 너무나 감명을 받아서 아, 열심히 살아야지, 열심히 살아야지 이렇게 결심했습니다. 근데 조엘 오스틴을 자세히 들어봤습니다. 그는 신학을 공부하지 않았습니다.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교회를 담당하는 목사가 되었던 사람입니다. 그는 몰몬교도, 몰몬교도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주장하였던 것입니다. 적극적인 사고방식을 가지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현 시대에 교황이 와서 천주교는 이단입니다라고 이야기할 우리 목회자들이, 우리들이 그렇지 아니하고 그 교황에 빠져서 환영하며 그들의 취해 있는 어리석은 모습들을 봅니다. 우리들은 외칠 줄 알아야 합니다. 참된 복음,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된 복음을 세상을 향해 외쳐야 합니다. 잘못된 복음이 아니라 바른 복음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핍박으로 흩어진 성도들은 외부적 상황의 어려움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그들이 머문 곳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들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굳은 소망이 있었고 예수 그리스도 은혜 가운데 머물고 있었기에 환경에 굴하지 않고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참된 복음은 언제나 흔들리지 않는 확고한 믿음을 소유한 자들에 의해 죄로부터 자유케 하는 진리로 증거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 어떠한 핍박이라도 감당할 수 있는 믿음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확고한 소망을 소유함으로 복음 증거의 사명을 충실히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이런 귀한 석천교회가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사마리아 땅에 전도, 전해졌던 복음을 통하여 하나님이여, 저희들이 제한되지 않는 복음과 우리를 참 자유케 하신 복음과 그 복음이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있음을 저희들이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주신 복음 증거의 사명을 충실히 감당할 수 있는 석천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것 주님께 부탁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